BMW가 화려한 디자인의 가성비 쿠페형 세단을 공개하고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날렵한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frameless door까지 마련됐는데요. 최신의 기술력을 뽐내는 실내 디자인부터 다양한 powertrain 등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전동화 시장이 부상하면서 EV까지 동시 개발해야 하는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판매량이 신통치 않은 모델들을 단종시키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쿠페형 세단 역시 칼질을 피하지 못했는데요. 기아 스팅어와 벤츠 CLS가 이미 단종됐으며 AMG GT 4도어도 단종될 예정이고 full change를 앞둔 아우디 A7과 A5는 각각 A6와 A4의 후속으로 변경됐기에 쿠페형 디자인과 frameless door 등이 전부 삭제됩니다. BMW는 6시리즈 GT가 단종됐고 8시리즈 그란쿠페 역시 단종될 예정이고 최근 페이스리프트된 4시리즈 그란쿠페는 판매량 부진을 이유로 국내에 이제 안 들어온다고 하죠. 그리고 이런 잔인한 칼부림이 활개치는 이 시간에 그래도 단종을 면하고 독특한 포지션을 지킨 모델이 있는데 바로 오늘의 주제 2시리즈 그란쿠페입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전장 4546mm, 휠베이스 2670mm의 체급으로 3시리즈보다 17cm 정도 짧은 준중형급인데요. 해치백인 1시리즈를 frameless door와 함께 세단화시킨 모델이기에 플랫폼은 물론 상당량의 부품을 공유하고 있죠. 낮게 떨어지는 전면부의 경우 이전 세대에선 요소들이 서로 따로 노는 느낌이었다면 이젠 선이 딱딱 맞는 느낌인데요. 기존엔 위로 껑충하던 그릴이 이제 아래로 바짝 깔려 날렵한 상어의 얼굴을 보는 듯하고 iconic glow lamp가 그릴 테두리를 밝게 빛냅니다. 일반형의 그릴은 세로줄과 사선이 섞인 그래픽을 사용하는데 full change X3 또한 이런 그래픽을 사용하고 고성능 M235 모델에선 가로줄 그래픽으로 M 라인업다운 맛을 내주죠. 헤드램프는 이전보다 얇아져 날렵하고 세로줄 DRL이 최신 BMW의 향을 만드는데 옵션에 따라 파란 parts를 추가해 레이저 라이트인 척을 할 수 있습니다. 각진 범퍼부는 입을 벌린 듯 강렬하며 툭 튀어나온 splitter로 고성능 차량의 비주얼을 만들죠. 측면부도 흥미롭습니다. 가로 배치 엔진의 전륜 편향 구조인 만큼 앞 overhang이 길어 살짝 아쉬운데요. 하지만 후드를 길게 빼 역동감을 살렸고 유려한 쿠페식 roof를 통해 fastback 스타일을 만들어줍니다. 사선으로 그어진 벨트라인과 사선 캐릭터 라인 그리고 스포티한 frameless door로 하여금 후륜 구동급의 역동감을 주려 하는 것 같죠. 이전 세대와 문짝 금형을 공유하지만 기존엔 아래로 향하던 quarter glass와 호프마이스터 kink가 이젠 위로 치켜 올라가는 디자인으로 바뀌어 보다 스포티합니다. 휠은 최대 19인치까지 나오는데 M235 모델의 경량 투톤 디자인 휠과 붉은 캘리퍼가 특히 멋지네요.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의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1000만원까지 보상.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후면도 매력적입니다. 툭 튀어나온 검은 스포일러가 눈에 띄는데요. 이전 모델은 가로로 길다란 테일 램프였다면 이젠 보다 짧고 사선이 강조돼 화가 난 듯한 눈매입니다. X2와 비슷한 갈고리 그래픽이 독특하죠. 범퍼부의 경우 M235 모델용 쿼드 머플러가 꽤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가죽이 전혀 사용되지 않은 친환경 소재로 이루어졌으며 입체적인 구성이 인상적인데요. 거의 둥그러진 혼 커버의 신형 스티어링 휠은 예쁜 비주얼을 자랑하고 그 뒤엔 10.25인치 클러스터와 10.7인치 인포테인먼트가 이어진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OS9과 함께 첨단의 맛을 내줍니다. 센터 콘솔의 에어컨 벤트에선 점선식 ambient light가 보이는데 대시보드 끝단의 벤트 역시 함께 빛을 내죠. 도어 패널은 이전 세대와 공유하기에 구형 도어 핸들이 달려있긴 하나 소재 부분에선 꽤 변화를 주었으며 기어 노브는 역시나 toggle식으로 변해 공간감을 살렸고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조화롭습니다. M235에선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가 탑재돼 스포티한 맛이 엄청나죠. 하만카돈 스피커가 투입됐으며 2열 공간은 차급대로 해줄 만큼 해준 것 같고 트렁크는 430리터입니다. 4대2대4로 2열을 접을 수도 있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가솔린인 220 모델은 1.5리터 3기통 엔진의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7단 DCT로 170마력을 발휘해 제로백 7.8초와 11km대의 연비를 기록하며 2리터 4기통 가솔린 228 모델은 사륜구동과 함께 241마력과 5.8초의 제로백을 제공합니다. 2리터 4기통 디젤의 경우 218D는 150마력을, 220D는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함께 163마력을 발휘합니다. 고성능인 2리터 4기통 사륜구동 M235는 312마력으로 4.9초의 제로백 10km대 연비를 기록했네요. 전 트림에 적용되는 M Adaptive 서스펜션은 가변 쇼크 absorber를 통해 민첩성과 장거리 주행을 모두 커버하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국내는 빠르면 내년 중순 출시와 5천만원 초반의 시작 가격을 점치고 있으며 추후 프로모션까지 적용된다면 4천만원 초중반 수준의 가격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가성비 쿠페형 세단으로 꼽히는 2시리즈 그란 쿠페인데 여러분이라면 동 가격대에 국산차 대신 전륜 사륜구동 2시리즈 그란 쿠페를 노려볼지 댓글로 알려주세요.